이상훈의 정보방송 SFTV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상훈 소장입니다. 성공을 꿈꾸시나요? 어떤 성공을 꿈꾸시나요? 돈을 많이 버는 것? 사회적인 지위를 얻는 것? 혹시 지식을 남들보다 많이 쌓는 것? 성공에도 여러 가지 형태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성공을 위해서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신가요? 공부를 하고 있는 분도 있을 테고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분도 있겠죠. 그런데 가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 맞나? 이걸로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미국의 한 백인 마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흑인 한 명이 이사왔죠. 그 후에 하나둘씩 흑인이 늘어나기 시작했고 어느 순간 흑인 마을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을 그래프로 그려보면 이렇게 됩니다. 직선 모양의 그래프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어느 순간부터 급격하게 늘어나는 곡선 모양의 그래프입니다. 그리고 급격하게 늘어나는 점을 티핑 포인트라고 합니다. Tipping이란 균형을 깨트리는 것을 뜻하며 미 동북부 도시 거주 백인이 교외로 탈주하는 현상을 가리키는 사회적 용어입니다. 성공도 티핑 포인트와 연관이 있습니다. 20세 무일푼으로 시작해 50세까지 30억을 모은 자산가가 매년 1억씩 돈을 모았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대부분 40세 초반쯤부터 폭발적으로 재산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영어 공부를 하는 사람들도 어느 순간부터 영어가 귀에 들어오기 시작한다고 하죠. 세상의 대부분의 일에는 티핑 포인트가 있습니다. 열심히 하고 있지만 잘 안 되시나요? 지금 이 순간까지 올바른 방향으로 준비하고 계시다면 어느 순간 티핑 포인트는 꼭 찾아올 것입니다. 바로 눈앞에 성공이 기다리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혹시 지금 실패하더라도 좌절하지 마세요. 미국의 링컨 대통령은 18번의 도전 끝에 당선됐고 KFC 창업자 커널 샌더스는 1000여 번 만에 첫 가맹점 모집에 성공했습니다. 에디슨도 1만 번 이상의 실패 끝에 전구를 발명했죠. 그는 실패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단지 전구가 켜지지 않는 만 가지 이유를 알게 된 것이라고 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말고 도전하세요. 어느 순간 티핑 포인트에 도달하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합니다. SFTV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